자, 오늘부터 유기화학 들어갈 건데 어, 무기화학 다 끝냈어요. 재미 씨 어때요? 무기화학 다 끝내니까 무기화학 전체적으로 어떤 것 같아요?
어, 왜 이렇게 너무 많아요.
외울 게 너무 많아요? 이거 가지고 외울 게 많다라고 하면 안 돼요. 이제 외울 게 더 많아져요. 유기화학 고분자 가면은 거의 이제 외우다가 끝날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들 위주로 외우세요. 어, 안 중요한 것들은 나중에 외우시고, 어차피 제가 봤을 때는 한 시월 달까지 계속 계속 외울 거예요. 아직 안 외운 게 남아있어서. 기출문제 풀어야 아, 이게 중요한 거구나 자신이 스스로 느껴요. 제가 백 번 중요하다 해도 아니 이게 왜 중요하지 싶을 건데 기출문제 풀어봐야지 외워져요. 그래서 화학은요, 저도 그랬어요. 어, 저도 시험 볼 때 어, 두 달 전까지는 뭔 말인지 아직도 몰랐어요. 뭐가 중요한 건지. 근데 기출문제 풀고 나서야 비로소 아, 시험에는 이게 많이 나오구나 해서 결론적으로 나왔던 것만 계속 나와요. 기출문제 풀어다 보면요, 어, 나왔던 게 또 나오고 나왔던 게 또 나오고 나왔던 게 또 나와요. 풀면서 외워지는 거죠. 그래서 화학이 점수를 주는 과목이 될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물리야 뭐 꾸준한 연습이죠. 근데 화학은 기출문제를 풀다 보면은 어느 정도 느낌이 와요. 그래서 화학은 점수를 주는 과목이니까 외우는 거에 관해서는 조금 걱정이 될 수 있는데, 그래서 하루라도 빨리 기출문제를 풀기 시작하길 바라고 있는 거고. 어, 말이 길어졌네. 그래서 어, 유기화학 이제 들어갈게요. 자, 유기화학은요, 재밌을 수 있어요. 약간 어, 논리가 맞아요. 무기화학 같은 경우는요, 단편적으로 뭐 영어 단어 외우듯이 이랬을 거예요. 근데 유기화학 같은 경우는 뭐 A는 B이다, B는 C이다, C는 D이다, 따라서 A도 D이다, 이런 식으로 공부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따라서 또 뭐도 돼요? C는 B이다 는 나와 있구나. 따라서 B도 D이다. 어, 이런 것도 나올 수 있다는 거. 조금 넓게 보는 능력을 길러야겠죠. 그래서 하다 보면 재밌을 거니까 보도록 하는데, 먼저 유기라고 하는 게 뭘까를 생각해 봅시다. 유기, 무기를 나누는 기준이 뭐지? 했을 때 유기라고 하는 것은요, 어, 유기, 오가닉이라고 하죠. 오가닉.
Organic 하면은 뭔지 몰라요. 아직은 느낌이 안 올 거예요. 근데 그래서 생명력이라고 나와 있는데 생명력이 있는 것은 제가 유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시험관 안에서 합성이 되는 것은 무기화합물만 합성이 되는 줄 알았어요. 실험관에서. 그래서 아, 근본적으로 다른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죠. 유기화합물은 왜? 시험관에서 만들 수가 없다. 하나님만이 만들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하느님인가? 어쨌든. 근데 웨라에 의해서 유기화합물도 만들 수 있어요 라는 게 밝혀지면서 조금 나눠지겠는데 그 전까지 유기화합물은 시험관에서 만들어지지 않는 친구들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 것들 어떤 게 있겠어요? 피부 조직의 화학 성분 같은 것은 실험실에서, 실험실에서 만들 수 없다고 생각했겠죠. 근데 그런 것들이 대부분 탄소가 들어있었어요. 그래서 탄소가 들어간 친구들은 어쩐다? 유기화합물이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죠. 탄소를 포함하는 뭐? 사마자마나 가고부스어 총칭해서 뭐란다? 유기화합물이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밑줄 한번 그어주시기 바랄게요. 근데 예외가 있어요. 자, 이것도 한 번씩 짜잘하게 시험 문제가 나오기도 해요. 씨오투, 씨오, 씨에이씨오쓰리, 에이치씨엔은 다 C가 들어가 있죠. 탄소가 들어가 있는데 뭐가 다? 탄소 화합물이 있지만은 무기화합물이다 라고 하는 것도 한 번씩 나오니까 그냥 기억만 해주시고 넘어갈게요. 그래서 웨라의 요소의 합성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얘는 무기물인데 얘는 유기물이에요. 뭐 둘 다 화합물질이니까 그렇게 나눌 필요까지는 없어요. 근데 어쨌든 무기화합물에서 유기화합물을 만들었다. 그리고 얘는 나중에 어차피 외울 거예요. 유기화합물 맨 뒤에 가서 얘를 요소라고 하는 물질인데 어, 생긴 거는 이렇게 생겼어요. 씨오, 엔에이치 투, 엔에이치 투. 그래서 아직 구조가 어, 왜 이렇게 될까 싶을 수도 있는데 그건 나중에 알아보도록 합시다. 여기서 하면 머리 아프니까. 그래서 여기는 나중에 볼게요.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 회독, 삼 회독 할 때 한번 읽어보세요. 그래서 밑줄은 이렇게만 긋고 넘어갈게요. 자, 유기화합물의 다양성이라고 나와 있네요. 자, 유기화합물은 다양하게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왜 다양하게 만들어질 수 있냐라고 생각했더니 탄소로 이루어졌다라고 했잖아요. 탄소는 선이 네 개예요. 탄소끼리 또 붙을 수 있어요. 아, 자유자재로 붙을 수 있구나. 공유결합이 쉽구나. 공유결합이 만들기가 쉽다. 원자가가 네 개다라는 성질로 인해서 저희가 유기화합물은 다양하게 만들 수 있다. 그래서 대표적인 구성 요소는요. 탄소, 수소, 산소, 질소, 씨에이치오엔로만 거의 이루어진 것들이 많아요. 앞으로 배울 거. 뭐 그러다가 한 번씩 황도 들어갈 때도 있고, 뭐 아미노산 같은 거는 황이 들어갈 때도 있어요. 뭐 또 뭐가 들어, 인도 들어갈 수도 있어요. 아미노산 인 들어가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래서 막 이런 것들도 한번 추가되면서 만들어지는 게 뭐다?
유기화합물이다 라는 거. 탄소 원자끼리 공유결합을 형성하기 때문에 다양하게 만들어질 수 있는 거예요. 탄소 원자끼리. 여러분들이 이제 유기화합물들을 많이 보다 보면은 다 탄소 원자와 탄소 원자끼리 손을 잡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유기화합물하고 무기화합물의 일반적인 거예요. 모두 다 그렇다는 게 아니에요. 일반적인 특징을요, 여기 이 표에다가 예쁘게 정리를 해놨어요. 그래서 이거는 도움이 될 거예요, 공부하면서. 자, 유기화합물 어때요? 구성 원소가 씨에이치오엔 뿐은, 뿐은 아닌데 이 정도만 대표적으로 가지고도 엄청나게 많은, 사실은 얘들도 필요 없어요. 이거 두 개만 가지고도 엄청나게 많은 물질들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에 반해서 무기화합물은 구성 원소가 많아요. 엔에이도 있고 씨엘도 있고 마그네슘도 있고 뭐 뭐도 있어요? 어, 뭐 알루미늄도 있고 뭐 다양하죠. 다양한 것들이 만들어내는 거예요. 뭐 엔에이씨엘, 엠지씨엘투 등등등. 얘들은 적고 많다. 결합. 얘들은 공유결합이 많죠. 근데 얘들은 다양 이온결합이 거의 많죠. 공유결합도 물론 있지요. 어, 다이아몬드 같은 것은 유기화합물이 아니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있을 거고. 하지만 어쨌든 이온결합물이 많다라는 거. 자, 끓는 점하고 녹는 점 비교적으로 낮다라고 하네요. 유땡이 뭐래요? 삼백 도 이하의 모노 것들이 많대요. 이렇게 생각해보세요. 돌덩이다 라고 생각하고 살덩이다 라고 생각해보세요. 그러면은 아, 왜 높은, 낮은지 알 수 있을 거예요. 용해성, 용해성은 어떻게 했어요? 이온의 물질들이 많대요. 이온들은 거의 다 어, 수용액으로 만들기가 쉽죠. 앙금이 아니라면은. 그래서 물에 녹는 것들이 많아요. 극성인 것들이 많거든요. 근데 유기 물질은요, 어, 살덩이다 혹은 지방덩어리다 라고 생각을 해줘도 좋아요. 뭐 예외도 있어요. 물에 녹는 유기물도 있지만은 제가 그래서 일반적이라고 했죠. 근데 어, 뭐다? 물에 잘 안 녹는다. 유기용매의 토끼르 번호가 오. 자, 근데 예외. 이건 조금 특별하게 봐도 좋을, 좋을 것 같아요. 히드록시기를 갖는 것, 이온으로 되어 있는 것은 물에 녹기 쉬울 수도 있어요. 어, 그러면 히드록시기가 뭔데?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히드록시기. 히드록시기가 뭘까요? 아는 분 있나요? 한번 했던 것 같은데.
오에이치.
오, 어떻게 알아요?
<laughs>
잘했어요. 히드록시기는 오에이치예요. 자, 그래서 오에이치가 달려있는 유기화합물들이 나올 거예요, 앞으로. 그냥 아무렇게나 달아도 돼요. 뭐 C가 연속으로 가다가 그냥 오에이치 하나 있으면 돼요. 뭐 나머지 다 H라고 생각하고. 이래도 어, 물에 녹는 정도가 어느 정도 생겨요. 완전히 물에 녹는다고는 할 수 없는데. 자, 가연성. 살덩이 불에 타죠. 돌덩이 불에 잘 안 타요. 라고 생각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일반적으로 감각을 익히셨으면 이제 세부적으로 들어갈게요. 자, 이제 첫 발을 내딛었어요. 유기화합물에 관해서. 자, 유기화합물의 대표적인 형태를요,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첫 번째, 사슬 모양이라고 나, 나눌 수 있고, 환상 구조라고 나눌 수 있어요. 자, 환, 고리 환자예요. 고리환. 얘는 쇠사슬 할 때 어, 사, 사슬, 사슬 구조라고 우리나라 말로 하죠. 그래서 쇠창 이렇게 이루어진 거를 저희가 이제부터 사조코조라고 얘기를 하고, 얘는 칸조코조라고 얘기를 하겠죠. 그래서 유기화합물은요, 대표적인 C만 나타내주면 돼요. 어, 선생님 여기 왜 이렇게 있어요? 우리 보통적으로 얘네들은 이렇게 표현하지 않아요? 뭐가 있죠? 우리 아는 것들? 어, 왜 여기 생략돼 있어요? 라고 물어보면은 저희가 뭘 생략한 거냐면은 H를 생략한 겁니다. 앞으로 H는 생략이 가능해요. 뭐 넣어줘도 돼요. 넣어줘도 되고 안 넣어도 돼요. 그래서 어쨌든 이거는 나중에 다뤄보도록 하고, 자, 유기화합물 중에서 사슬처럼 이어져 있으면은 저희가 사슬 구조다. 고리처럼 되어 있으면은, 동그랗게 되어 있으면은 어, 환상구조다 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벤젠이라고 하는 친구가 있어요. 벤젠이라고 하는 친구는요, 저희가 이렇게 표현하는데 오늘 뒷부분에 가서도 있을 거예요. 근데 벤젠이라고 하는 친구는 저희가 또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방향족 화합물이라고도 얘기를 해요. 이 방향이라고 하는 것은 뭘까요? 이거 의미를 알고 있나요? 방향? 자, 재민 씨가 말해볼까? 방향 의미가 뭐예요? 호코예요? 냄새, 그쵸? 냄새가 있는 것을 제가 방향족이라고 합니다. 즉 벤젠, 이러, 벤젠으로 이루어진 친구들은 냄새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나프탈렌 제가 한 번씩 그려드렸잖아요. 어, 벤젠으로 있는 것은 방향족이래요. 라면서요. 나프탈렌도 방향족이겠네요. 냄새가 나겠네요. 맞아요. 나프탈렌도 냄새가 납니다. 그래서 나프탈렌 이렇게 생겼다고 저희가 언제 승화성 물질들 말해줄 때 한 번씩 그려줬어요. 그래서 방향족이다, 나프탈렌도. 혹은 나프탈렌은 방충제로서도 쓰여요. 그래서 방향제, 방충제로 쓰인다.
자, 그 다음에 어, 포화하고 불포화라고도 나눠요. 그래서 모두 자, 사이가요, 갑자기 이렇게 이중결합, 삼중결합이 생길 때도 있어요. 자, 이런 것은 저희가 불포화 화합물이라고 얘기하고 단일 결합으로 이루어진 것들은 어, 포화 화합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실생활에서 이제 이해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어? 포화지방산, 불포화지방산이라는 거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뉴스에도 많이 나오고 음식물에도 많이 나옵니다. 그러면 두 개의 차이점은 아, 음식물이니까 유기화합물일 거야. 근데 불포화 지방산, 지방은 유기화합물이야. 유기화합물인데 불포화? 어? 아, 이런 이중, 삼중 결합이 있을 거구나. 포화? 일중, 단일 결합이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될 거예요. 그 지방이라는 게. 몸에 좋은 거는 불포화예요. 여기까지는 알 필요 없어요. 재미로 얘기를 드립니다. 그래서 몸에 좋은 게 불포화 지방이에요. 몸에 안 좋은 게 포화예요. 그래서 불포화 지방에는요, 뭐가 있냐면은 코코넛 오일. 여기는 알 필요 없어요. 재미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보카도 오일, 올리브 오일 이런 게 있고, 포화에는 해바라기 씨, 그 다음에 어 저기 여러분들이 많이 쓰는 것들 보통적으로 카놀라유 이런 것들은 포화지방. 그래서 기름만 바꿔도 몸이 건강해진다 이런 것들도 있어요. 그래서 음식 같은 것들 좋아하게 될 거예요. 유기화학 공부하다 보면 재밌어가지고. 그래서 지방산도요, 그냥 이렇게만 하고 넘어가는 게 아니에요. 나중에 지방산 관련된 파트가 또 있어요. 여기 아래 가다 보면. 그래서 지방산을, 지방 어때요? 물론 안 씻겨지죠. 아, 비누 써야 뭐 지워져요. 그 이유도 저희 해볼 거예요. 왜 그런지. 지방산의 구조까지 알아볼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기름 먹을 때, 아, 포화지방산, 소고기 기름은 이거예요. 돼지 기름은 이거예요. 그래서 어, 조금 흥미를 돋기 위해서 말씀드렸는데 저만 재밌는 것 같네요. 넘어갈게요. 어쨌든 불포화가 이중, 삼중 결합이 있다. 몸에 좋다라는 거 기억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예쁘게 정리해놨네요. 탄화수소의 분류. 탄화수소는요, 탄소랑 산소만 이루어진 화합물질을 탄화수소라고 합니다. 그럼 탄화수소는 어떻게 분류가 되나? 라고 봤더니 탄화수소는 사슬식 혹은 환상식으로 나눠지고, 또 사슬식은 포화, 불포화. 얘는 아, 지방, 지방할 때 그 지자예요. 지환식 탄화수소, 방향족 탄화수소로 나눠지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알칸, 알켄, 알킨 이렇게 나와 있는데 아직은 몰라도 돼요. 뒤에 가서 정 다뤄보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시클로알칸, 시클로알켄인데 이것도 나중에 알아보도록 할게요. 근데 여기 나와 있죠. 알칸은 단일 결합일 것 같고 뭐 이중 결합 있으면 알켄, 삼중 결합 있으면 알킨이라 하겠구나. 자, 그리고 몇 가지 예들이 여기 그려져 있어요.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알칸, 아까 전에 단일 결합이라 했죠. 이 친구를 에탄이라고 이름 부른다고 합니다. 얘를 에틸렌이라고 이름 부른다고 합니다. 아세틸렌이라고 이름 부른다고 합니다. 이 친구 이름을 시클로헥산이라고 얘기한대요. 얘를 벤젠이라 얘기한대요. 어? 벤젠 아까 이거라면서요. 왜 이렇게 나타내죠? 벤젠도 나중에 알아보도록 합시다. 제가 지금 이거 외우라요. 그러면은 아니, 내 이걸 어떻게 외워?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너무 머리 아프잖아. 근데 이해의 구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앞으로 내려가면서. 그래서 이름하고 모양 같이 외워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또 분류를 어떻게 더 할 수 있냐면요. 관능기에 의한 분류를 할 수 있어요. 관능기와 관능기가 아닌 것. 그래서 관능기가 뭔데? 라고 생각하면은 유기화합물의 성질을 정하는 것을 관능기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것이 아니라 탄화수소, 그냥 보통적으로 멍하게 있는 친구를 탄화수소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관능기와 탄화수소기. 그래서 몇 가지 예들이 나와 있네요. 이거는 외워야 돼요. 그래서 이거 두 가지, 표 두 가지 외워야 하는 거 별표 쳐주세요. 그래서 한번 봐보도록 합시다. 메틸기, 어, 메틸, 메틸 제가 얘기 드렸죠. 메틸, 에틸, 프로필 한번 심심해서 앞에서 얘기 드렸었어요. 진짜로 C가 하나네. 메틸기. C가 두 개네. 에틸기. 얘는 아직 잘 안 와닿을 거예요. 어, 비닐기, 씨에이치, 씨에이치 투. 얘는 어떻게 생겼냐면요. 각각 풀어줄게요. C에 H가 세 개 달린 거예요. 어, 근데 왜 지금 여기에 뭐가 없어요? 자, 뭐가 없는 이유는요. 기이기 때문이에요. 뭐, 무슨 무슨 기라고 하는 것은 어떤 물질 중에서 반복적으로 나오는 부분만 따가지고 나타낸 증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뭐 씨엘이 올 수도 있고 브롬이 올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탄화수소기가 올 수도 있는데 어쨌든 모든 상황에서 이 부분만 따가지고 이름을 뭐라 하겠다? 메틸기라 하겠다. 그래서 메틸, 어떤 물질에는 메틸기가 있기 때문에 어떤 성질을 떠요. 이렇게 얘기하기 위한 그 부분을 메틸기, 무슨 무슨 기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에틸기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생겼겠어요? 마찬가지로 아이고야. 에틸기는 C가 이렇게 이렇게 있고 H가 이렇게 붙은 거예요. 여기에는 미지의 것들이 붙을 수 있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비닐기 알아보도록 할게요. 비닐기는 어떻게 생겼냐면은 뒤에 있을 거니까 아직 초, 어, 초라해지지 않아도 돼요.
이게 비닐기예요. 그래서 아, 가운데가 이중결합이라서 손이 어쨌든 네 개야 되잖아요. 하나, 둘, 셋, 넷. 얘 기준으로 네 개. 하나, 둘, 셋, 네 개 만들어야 되니까 하나. 여기 미지의 친구가 올 수 있다. 이거를 저희가 뭐라 한다? 비닐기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페닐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벤젠에서 하나 뺀 친구를 이름을 페닐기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여기에 뭐가 올 수 있어요? 미지의 것들. 나머지는 다 H가 달려 있는 거예요. H는 생략한 거고. 이제 이것을 저희가 페닐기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외워주시고, 메틸기는 아직 안 외워도 될 것 같아요. 나중에 외우시도록 하고, 네 가지 꼭 외우시고, 그 아래 있는 것들 꼭꼭 외워야 합니다. 여기도 히드록시기 바로 나오네요. 그래서 히드록시기는 오에이치가 달려있는 거를 저희가 히드록시기라 하고요. 알코올, 페놀류가 있다. 로 나눠집니다. 그래서 얘는 나중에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오에이치가 히드록시기고 알코올, 어, 우리가 알코올 뭐가 있죠? 에탄올, 술 마실 때 소주가 에탄올이 함량이 높죠. 그래서 에탄올, 메탄올 이런 것들이 오에이치가 달려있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고, 에테르 결합 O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미지의 친구, 미지의 친구가 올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미지의 친구가요, 이렇게 나타내기도 해요. R로 나타내기도 해요. 여러분들. 이 R이라고 하는 것은요, 유기화합 고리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미지의 친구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는 거예요. 근데 이 R이라고 나타내면 특히 유기화합 물질이에요 라고 하는 것을 더 강조하는 거예요. 알데히드기, 카르보닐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어렵죠. 알데히드기, 카르보닐기. 처음 들어보는 말인데 그 처음 들어보는 말을 외우라. 뭔가 주문을 외우는 것 같을 거예요. 근데 케톤, 카르보닐기는 케톤을 만든다. 근데 이 톤자 많이 들어본 적 있지 않나요? 화합물질 중에서 뭐? 아세톤. 아, 우리가 매니큐어 지을 때 쓰는 아세톤이 사실은 이 케톤이었구나. 케톤, 아세톤의 구조가 사실은 이렇게 생겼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카르복시산 이렇게 생겼네요. 카르복시, 카르본산 이러고 나와 있어요. 어, 근데 이거 본 적 있네. 언제 봤어요? 저희가 아세트산 얘기할 때 뭐라 해요? 씨에이치 쓰리 씨오에이치. 그 씨오에이치가 사실 이렇게 생긴 거예요. 아, 이런 것들을 우리가 카르복시기라고 얘기를 하구나. 그리고 카르, 아세트산, 삭산이라고 얘기하죠. 삭산은 뭐의 일종이구나? 카르복시기의 일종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니트로기, 얘는 다이너마이트의 구조예요. 여러분들 이제 티엔티, 티엔티 폭파물이죠. 폭파물이 아니라 폭파물인가? 네, 폭탄이죠. 폭탄의 이제 구조까지 여러분들은 공부를 할 거예요. 화합물이죠. 화학식이죠.
그래서 티엔티에서 이 N이 니트로의 약자입니다. 니트로, 니트로기. 아, 티엔티에는 엔오투가 들어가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아미노기 엔에이치투. 아미노산 알죠 여러분들? 아미노산에 들어있는 친구예요. 술폰기, 그래서 에스오쓰리에이치, 얘는 뭐 직접 외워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벌써 머리가 아플 거예요. 외울 게 많아져서. 일단 십 분 쉬는데, 어, 십 분 쉬는 동안 그래도 지금 헷갈리지 않게 여기까지 일단 이해의 끈을 놓지 않았으면 좋겠고, 어, 그래요. 잔소리 여기까지 하고 여덟 시 십일 분에 다시 뵙도록 할게요. 쉬는 시간 가져주세요. 질문 있으면 질문 지금 해도 돼요.